산골소녀와 황룡의 비밀. 때는 조선 중기 어느 산간 지방. 높은 산자락 아래에는 작은 마을이 자리 잡고 있었고 마을 앞을 흐르는 개천은 해가 들면 물빛이 반짝여 사람들에게 청량함을 선사하곤 했습니다. 이곳에는 전설처럼 내려오는 이야기가 하나 있었습니다. 아주 먼 옛날 황금 비늘로 빛나는 용이 이 마을을 지켜주었다는 전설이었죠. 그러나 세월이 흐르고 흐르면서 그 이야기는 점차 잊혀졌습니다. 집안 대대로 내려오는 고서나 어르신들의 희미한 기억 속에만 황룡의 흔적이 남아있을 뿐이었죠. 마을 사람들은 가난했지만 순박하게 살아갔으며 때로는 흉년으로 굶주림에 허덕이기도 했었습니다. 이 마을을 다스리던 민대감은 백성에게 과한 세금을 매겨 많은 이들이 더더욱 생활고에 시달리는 형편이었습니다. 그런 상황 속에서도 강노인과 딸 연서는 서로를 의지하며 살아갔습니다. 마을 뒤편 우거진 숲속에는 누구도 접근하지 않는 깊은 연못이 있었습니다. 전해져 내려오는 말에 따르면 그 연못은 예전에 황룡이 머물던 자리라고 했죠. 하지만 연못에 가까이 가면 불길하다는 속설만 남아 사람들의 발길이 뚝 끊긴 상태였습니다. 해가 서쪽으로 기울 무렵 연서는 집 앞에서 땅속에 돌을 치우며 잡초를 뽑고 있었습니다.
연서야, 손 조심해야 한다.
강노인의 걱정스러운 목소리에 연서는 밝은 표정으로 고개를 돌려 인사했습니다.
아버지, 괜찮습니다. 저도 이제 제법 힘이 생겼는걸요.
남이는 주변에서 장작을 패다가 그 소리를 듣고 다가왔습니다.
연서야, 내가 대신 해줄까? 돌덩이가 크면 내 힘으론 힘들잖아.
아니에요, 남이 오라버니. 저도 할 수 있어요. 이렇게 뽑는 재미가 있잖아요.
둘이 사이가 좋구나.
그렇게 해가 저물어가고 짙어진 어둠이 마을을 덮을 때쯤 연서는 우연히 집에서 멀지 않은 숲가에 반짝이는 불빛 같은 것을 봤습니다. 호기심이 많은 연서는 걸음을 옮겨 그 빛을 따라갔죠. 낯선 소리가 숲속에서 들려왔습니다. 호롱불도 없이 어둑한 길을 더듬으며 나아갔는데 은은한 금빛이 그녀의 시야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연서는 커다란 몸체를 가진 존재가 숲속 연못가에 웅크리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길다란 몸체, 온몸을 휘감은 황금 비늘, 전설로만 듣던 황룡이었습니다. 그러나 전설 속의 웅장함과는 달리 그 시점의 황룡은 몸에서 희미한 빛을 뿜을 뿐 어딘가 지쳐 보였습니다. 마치 눈물을 흘리듯 머리 부분이 푹 숙여져 있었습니다.
누구신가요? 사람은 아니신 것 같은데.
가까이 오지 말거라, 인간이여.
죄송합니다. 저는 해치려는 게 아니에요. 혹 다치셨나요?
황룡은 예민하게 반응하며 몸을 조금 일으켰지만 다시 고개를 숙였습니다. 가까이에서 보니 비늘 일부가 부서져 있고 곳곳에 상처가 있었습니다.
사람에게서 배신당한 지 오래였건만 또다시 나타나다니. 내가 무얼 원하는지 알고 싶지 않다.
저는 다치신 것 같아 보여서요. 약이라도 드릴까요?
인간의 약으로 이 상처가 아물 것 같으냐.
그러나 황룡의 목소리에는 차가움과 달리 일말의 흔들림이 있었습니다. 본능적으로 느껴지는 연서의 선함 때문인지 긴장감이 조금 누그러진 듯했습니다.
저희 아버지는 약초를 잘 다룰 줄 아세요. 괜찮으시다면 제가 가서 약초를 가져오겠습니다.
됐다. 지금은 누구도 믿지 못하니라. 돌아가거라.
알겠습니다. 혹시나 도움이 필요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연서는 조금 더 대화하고 싶었지만 황룡이 등을 돌리자 더 붙잡지 않고 조심스럽게 발길을 돌렸습니다. 돌아가는 내내 가슴이 쿵쿵 뛰었습니다. 정말로 용이 있었다니 그런 생각에 마음이 어지러웠습니다. 다음 날 마을 사람들은 이상한 소문을 듣게 되었습니다. 밤사이 숲에서 금빛이 번쩍였다는 것이죠. 그리고 마치 무언가 울부짖는 소리까지 들렸다는 이들도 있었습니다.
포졸은 어디 있느냐? 숲에 가서 뭐가 있는지 당장 조사해 오너라.
예, 알겠습니다요, 대감나리.
무거운 갑옷을 입은 포졸들이 숲을 뒤지고 다녔지만 황룡이 숨어있는 연못까지 가는 이는 없었습니다. 그 연못은 예로부터 황룡못이라고 불리긴 했으나 들려오는 소문이 너무 무서워서 그 길로 들어가길 꺼렸습니다. 한편 연서는 지난밤 본 황룡의 모습을 잊을 수 없어 다시 한번 찾아가 보고 싶었지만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정말 위험한 존재라면 다가가도 괜찮을까? 하지만 황룡의 상처가 계속 신경 쓰였습니다. 저녁 무렵 연서는 몰래 집을 나섰습니다. 그런데 남이가 뒤를 따르며 말을 걸었습니다.
연서야, 이 늦은 밤에 어디 가는 거야?
응, 그냥 좀 걸어 다니고 싶어서.
요즘 숲 주변에 이상한 소문이 파다한데 위험해. 내가 같이 갈게.
고맙지만 내가 갈 곳이 있어 혼자 가야 해. 미안해. 조금 뒤에 돌아올게.
안 돼. 혼자 두면 걱정되잖아. 혹 무슨 일이라도 생기면 어쩌려고 그러니.
연서는 남이를 뿌리치기 어려워 보였습니다. 결국 함께 숲으로 걸어가게 되었지만 한동안 숲 가장자리를 돌면서도 별다른 빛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상하네. 어제 봤던 금빛이 없네.
설마 잘못 본 거 아니야? 혹은 반딧불무리였던 건가?
아니, 그건 분명 아니었어.
비밀로 하고 싶었던 것을 들킬까봐 조마조마하던 중 남이는 별다른 것을 발견하지 못하자 지친 듯 했습니다.
아무래도 없나 보네. 그만 돌아가자.
아니야. 난 조금만 더 찾아볼게. 걱정하지 말고 돌아가 있어.
그럼 가고 있을 테니 조금만 찾고 금방 따라와.
남이가 자리를 뜨자 연서는 바로 지난밤 황룡을 보았던 연못으로 조심스럽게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하지만 연못가에는 어제 보았던 황룡의 흔적조차 보이지 않았습니다. 상처난 비늘 하나 정도 남았으면 좋으련만 허탈한 마음에 돌아서려는데 물가 너머 숲 그늘에 무언가 반짝였습니다.
황룡님, 거기 계신가요?
그제야 숲속에서 거대한 실루엣이 서서히 다가왔고 금빛 눈이 반짝였습니다.
내가 분명 돌아가라 하지 않았더냐.
상처가 잘 아물고 있는지 걱정이 돼서요.
거짓말로 나를 잠시 안심시키고 배신하는 건 아니겠지.
저는 결코 배신 같은 거 하지 않아요. 제가 어떻게 하면 믿어주시겠어요?
신뢰라는 것은 오래 쌓여야 하는 법. 기나긴 세월을 산 내가 쉽게 너를 믿으리라 생각하지는 마라.
알겠습니다. 그래도 전 황룡님을 돕고 싶어요. 언젠가 제 마음이 진심임을 알아주시면 좋겠어요.
인간은 모두가 욕심을 품고 있다는 걸 나는 여러 번 보았다. 노년에 이르면 더욱 탐욕스러워진다. 내가 어리고 순수해 보여도 사람은 변하는 존재다.
저도 인간이지만 제가 변하지 않는다는 거 곧 아시게 될 거예요.
둘 사이엔 묘한 침묵이 흘렀습니다. 그 순간 황룡의 거대한 눈동자가 고개를 들어 연서를 바라봤죠. 연서는 그 눈 속에 슬픔과 불신이 깃든 걸 느꼈습니다. 그리고는 황룡이 천천히 연못가로 다가가 허리춤을 늘어뜨려 연서가 앉을 수 있는 공간을 살짝 만들어 주었습니다.
대체 무얼 하러 날 찾아온 것이냐?
상처난 비늘이 보였어요. 아버지가 계신데 치료할 만한 약초를 구해올까 해서 도와드리고 싶습니다.
단지 그것뿐이냐?
네, 그뿐입니다.
황룡은 대답하지 않고 가만히 하늘을 올려다보았습니다. 구름 사이로 어슴푸레 보이는 달빛이 비늘을 덮으며 희미한 광채를 더했습니다. 며칠 뒤 마을에는 말도 안 되게 놀라운 소문이 또 퍼졌습니다. 황금으로 된 용이 숲속에 나타났다는 것이죠. 처음엔 아무도 믿지 않았지만 숲 근처를 지나던 나그네가 먼발치에서 금빛으로 빛나는 거대한 형체를 보았다고 마을 사람들에게 퍼뜨린 것이었습니다. 민대감은 이 소문에 특히나 귀가 솔깃했습니다.
황금 용이라. 만약 그 용을 잡아 비늘을 벗겨내면 얼마나 어마어마한 부를 얻을 수 있을까? 흐흐, 상상만 해도 즐겁구나.
민대감은 포졸들에게 더욱 강하게 수색을 지시했습니다. 그리고 마을 사람들을 위협하며 정보가 조금이라도 있으면 그에게 알려달라고 했죠. 한편 연서는 황룡에게 매일 찾아가지는 않았지만 아버지 몰래 정성껏 달인 약초를 가지고 종종 연못으로 향했습니다. 황룡은 처음에는 경계했지만 연서의 꾸준한 성의에 조금씩 마음을 누그러뜨리고 있었습니다.
황룡님, 여기 상처에 바르면 덧나지 않는 약이랍니다. 온몸이 워낙 크셔서 많이 필요하겠지만 조금씩 발라보세요.
귀찮은 일 아니냐? 나를 돕는다고 너에게 대체 무슨 이득이 있단 말이냐?
이득이라기보다 그냥 안쓰러워 보여서요. 꼭 누군가에게 배신당한 뒤로 혼자 마음 앓는 모습이 옛날 제 아버지 같기도 하고요.
흠.
아버지도 예전에 사람들에게 등을 돌린 적이 있었어요. 빚을 져서 결국 전 재산을 뺏겼거든요. 그래도 사람들을 아예 믿지 못하게 된 건 아니에요.
아버지께서는 시간과 진심이 쌓이면 언젠간 사람 마음도 움직인다고 하셨답니다.
그 허황된 이상을 아직도 믿고 있다는 것이냐?
네, 전 믿어요.
연서가 계속 웃는 모습을 보며 황룡은 예전에 만났던 선한 인간들의 모습을 회상했습니다. 하지만 잔혹하게 변한 그들의 뒷모습도 잊히지 않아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이때 숲속 멀리서 짐승들이 놀라 달아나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황룡은 재빨리 기척을 살폈고 연서도 눈동자를 번뜩였습니다. 멀지 않은 곳에서 횃불이 흔들리는 것이 보였습니다.
사람이 몰려오는구나. 적잖은 수다. 포졸들로 보이는구나.
혹시 황룡님을 잡으러 오는 걸까요?
비록 지금 상처가 완전히 아문 건 아니지만 저들을 해치우는 건 어렵지 않다. 그치만 또다시 인간들과 싸우고 싶지 않구나. 곤란하구나.
제가 앞쪽으로 가서 상황을 볼게요. 황룡님은 좀 더 숲 쪽으로 숨어 계세요. 어서요.
황룡은 몸을 풀고 조금 떨어진 곳으로 자리를 옮겼습니다. 연서는 재빨리 숲 입구 쪽으로 달려가서 민대감의 하수인인 포졸들과 마주쳤습니다.
어이, 거기 꼬마. 혼자 뭐 하는 것이냐?
숲에서 약초를 구하고 있었습니다. 포졸님들은 왜 이 늦은 밤에 여기에 오신 건지요?
대감나리의 명으로 숲속에 뭐가 있는지 뒤지고 있다. 혹시 봤니? 황금빛 비늘 같은 거?
그런 건 못 봤어요. 숲이 깊고 무서워서 오래 있지 못했어요.
음, 그래. 알았으니 빨리 집에 돌아가라. 우린 좀 더 들어가 보마.
포졸들은 횃불을 들고 더 깊숙이 들어갔습니다. 연서는 그들이 황룡이 있는 곳 반대편 길로 가도록 유도하고 싶어 포졸들에게 다른 길을 알려주었습니다.
전에 마을 어른들이 연못 말고 큰 바위 절벽 쪽에서 금빛이 번쩍였다고 들은 적 있어요.
바위 절벽 쪽이라고? 좋아, 그쪽으로 가보자.
그들은 방향을 틀어 숲의 반대편으로 사라져갔습니다. 연서는 안도의 한숨을 쉬며 황룡이 있는 곳으로 달려갔습니다.
다행이에요. 일단 반대편으로 향했어요.
내가 무언가 거짓말을 해서 그들을 돌려보낸 것 같구나.
그래도 저들도 세게 나오면 제가 당할 테니 약간의 꾀를 썼을 뿐이에요. 황룡님을 잡아가게 둘 순 없잖아요.
사람은 거짓말도 서슴지 않는다는 걸 다시 확인했지만 내가 지금 나를 위해 한 거라면 고맙게 받아들이마.
이제 황룡은 연서의 도움을 조금씩 인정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대화를 숲 어귀에서 엿듣는 자가 있었으니 바로 민대감의 하인이었습니다.
허, 저 계집아이가 황룡을 숨겨주고 있었구나. 민대감 나리께 알리면 큰 상을 받을 테지.
다음 날 민대감은 하인에게서 모든 이야기를 전해 듣고 연서를 협박하여 황룡을 잡을 계책을 세웠습니다. 곧 포졸들을 불러 연서의 집을 포위하게 한 뒤 강노인을 불러내서 압박했습니다.
내가 아까부터 수소문해 보았더니 내 딸이 숲속에 있는 황금 용을 숨기고 있다는군. 당장 그 용의 위치를 불어라. 그렇지 않으면 고초를 치르게 될 것이야.
제가 뭘 알겠습니까? 저는 그냥 농사를 짓다가 왔을 뿐이죠.
시치미 떼지 마라. 내 딸을 잡아가도 좋단 말인가?
연서는 집 안에 숨어 떨고 있었습니다. 밖에서 들리는 민대감의 위협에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황룡을 알려주면 황룡이 다시 인간들에게 상처받을 테고 그렇지 않으면 아버지와 자신이 해를 입을 가능성이 컸습니다. 그때 밖에서 소란이 들려 문이 부서질 듯 요란한 소리가 났습니다.
역시 안에 있었구나. 여봐라, 저들을 모조리 끌고 나와라.
포졸들이 강노인과 연서를 잡으려 할 때 남이가 급히 뛰어와 이들을 막아섰습니다.
대감나리, 용이 어디 있다는 말입니까? 연서는 그런 거 모릅니다.
이미 증거가 있느니라. 하인이 숲속에서 연서가 황룡과 대화하는 걸 보았다 하지 않느냐.
설령 황룡이 있다 해도 무엇 때문에 이런 식으로 사람을 위협하십니까?
황금 비늘을 얻는다면 이 지방을 부유하게 만들 수도 있지 않겠나. 나는 백성을 위함이니라.
거짓말이에요. 대감나리는 탐욕 때문일 뿐이에요.
여봐라, 당장 이 아이를 끌고 가라. 용의 위치를 댈 때까지 물 한 모금 주지 마라.
포졸들이 연서를 잡아 끌려는 순간 난데없이 숲속에서 요란한 바람이 휘몰아치기 시작했습니다. 마을이 거대한 그림자로 가려지고 황금빛 형상이 나타났습니다. 바로 황룡이었습니다. 민대감과 포졸들은 너무나도 커다란 용의 모습을 보고 두려움에 떨었지만 탐욕이 더 강한 민대감은 숨지 않고 외쳤습니다.
오호라, 직접 여기까지 왔구나. 용을 잡아라. 저 놈을 잡고 비늘을 전부 벗기면 너희에게도 큰 상을 내릴 것이다.
포졸들이 창을 들고 달려들었지만 황룡은 빠르게 몸을 움직여 포졸들을 뿌리치며 위협적인 포효를 내질렀습니다. 그 소리에 마을 지붕이 흔들릴 정도의 진동이 일었습니다. 그러나 이미 상처가 완전히 낫지 않은 황룡은 포졸들과 한참 몸싸움을 하다 보니 기운이 급격히 소진되어 갔습니다. 그때 연서가 황룡 앞으로 달려나왔습니다.
안 돼요, 황룡님. 거기서 빠져나오세요. 상처가 또 덧날 거예요.
남이도 합세의 포졸들을 막아섰지만 수많은 인원이 덤벼드는 상황이라 쉽지 않았습니다. 결국 황룡은 포졸들에게서 등을 맞고 비늘이 여기저기 떨어져 나가며 고통에 흔들렸습니다.
그만하세요. 황룡님은 우리 마을을 해치지 않았어요.
시끄럽다. 저 황금 비늘만 있으면 내 세력은 더 막강해질 테니 당장 용을 제압해라.
황룡은 한번 크게 포효하고 하늘로 날아오르려 했으나 상처가 깊어져 멀리 날지 못했습니다. 황룡은 도약하듯 가까스로 마을에서 벗어나려 했지만 포졸들이 던진 갈고리에 비늘 한쪽이 걸려버렸습니다. 연서는 악에 받쳐 민대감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시는 거예요? 용이 무슨 죄예요?
내게 순순히 비늘을 넘기면 살려줄지도 모른다.
말도 안 됩니다.
그 순간 강노인은 민대감 발치에 무릎을 꿇고 간청했습니다.
대감나리, 제발 저희 딸만은 살려주시고 그 용도 내버려 두십시오. 용을 제압한다 한들 대체 무엇을 얻겠습니까? 마을에 재앙이 닥치면 어쩌시려고 그럽니까?
노인장, 그 입 다물라. 재앙이 올지 복이 올지는 내가 결정할 일이다.
포졸들이 황룡에게 계속 덤벼들자 황룡은 울분에 찬 눈빛으로 인간들을 노려보았습니다. 그때 황룡의 눈에서 맺힌 커다란 눈물이 떨어져 땅에 스며들었습니다. 그 눈물이 떨어진 자리에서 갑자기 검은 기운이 피어올라 땅이 울렁이기 시작했습니다. 황룡이 깊은 배신과 분노를 품었을 때 떨어지는 눈물은 축복이 아닌 저주가 될 수 있었습니다.
이, 이건 무슨...
마을 한가운데 땅이 거칠게 흔들렸고 금이 가며 건물 일부가 붕괴 직전까지 흔들렸습니다. 포졸들은 겁에 질려 도망가기 시작했습니다.
대감나리, 이대로면 우리도 위험합니다.
물러서지 말고 잡으라 했는데.
남이와 연서는 부서지는 땅을 피해 겨우 빠져나왔고 황룡은 간신히 몸을 비틀어 하늘로 한 번 더 날아올랐습니다. 하지만 크게 다쳐 멀리 이동하지 못하고 다시 아래로 추락하듯 내려앉았습니다. 커다란 충격으로 지면이 더 갈라지고 그 틈으로 민대감이 몸을 가누지 못해 구덩이 속으로 떨어질 위기에 처했습니다.
아이고, 살려다오.
그 광경을 본 강노인은 생각 끝에 서둘러 민대감을 붙잡았습니다. 비록 자신들을 괴롭힌 원흉이라 해도 사람 목숨이 경각에 달렸으니 모른 척할 수는 없었습니다.
어서 올라오시오.
연서도 도왔고 남이까지 달려와 민대감을 건져냈습니다. 민대감은 간신히 목숨을 부지해 땅 위에 머리를 찍고 누웠습니다.
너희가 날 구해주다니.
사람 목숨은 소중하니까요. 다시는 이런 짓 하지 말아주세요, 제발.
황룡은 머리를 들어 그 모습을 멀리서 지켜보다가 다시 힘겹게 날아올랐습니다. 더 이상 인간들에게 화를 내고 싶지 않은 듯 마지막 힘을 내어 숲 쪽으로 몸을 날려 사라졌습니다. 그로부터 며칠 후 마을에는 한 차례 큰 지진이 지나간 뒤라 부서진 집도 덜어 있었고 논밭이 패여 농작물 피해가 컸습니다. 민대감은 다친 몸을 추스르며 자책했는지 무리하게 황룡을 잡으려던 시도를 중단했습니다.
더 이상 숲에 들어가지 마라. 괜히 목숨을 잃을 수 있다.
그는 자신의 잘못을 깨달았는지 과한 세금을 어느 정도 내렸고 백성들에게 사죄를 하며 조용히 지내기 시작했습니다. 연서는 황룡을 다시 보지 못해 마음이 심란했습니다. 혹시 숲 어딘가에서 죽어가고 있는 건 아닐까. 어느 날 저녁 연서는 다시 옛 연못가로 발길을 옮겼습니다. 그러나 연못가에는 황룡의 흔적이 없었습니다. 한편 기적처럼 곧 황룡의 저주 같은 기운이 서서히 가라앉았는지 마을에 다시 평화로운 날씨가 이어졌습니다. 그렇게 일주일쯤 지난 어느 날 밤 가물가물한 달빛 아래서 갑자기 연못이 파르르 떨리는 듯한 소리를 냈습니다.
황룡님이신가요?
황룡은 물가 근처에 고요히 앉아 있었습니다.
몸의 상처는 아직 채 아물지 않았지만 전보다 훨씬 나아 보였습니다. 황금빛 비늘도 조금씩 제 색을 되찾는 중이었습니다.
다친 곳은 좀 어떠세요? 너무 걱정했어요.
인간들이 나를 배신했을 때 또다시 분노만 앞섰지. 하지만 내가 했던 말이 생각났다. 사람 마음도 언젠간 움직일 수 있다고. 사실 내 아버지와 내가 민대감을 구하는 걸 보았다. 배신당했음에도 그렇게 돕다니 참 어리석어 보이기도 하고.
그게 사람이죠. 부족하고 실수하고 때로는 탐욕스럽기도 하지만 그래도 서로를 돕는 마음도 있어요.
그걸 어리석다 생각했지만 동시에 그런 모순된 마음이 인간다운 것임을 다시 깨닫는다. 이제 나는 먼 곳으로 떠날 것이다. 더는 이곳에 머물 이유도 없고.
그래도 언젠가 다시 오실 거죠?
이 땅은 나에게 아픔도 주었지만 너처럼 따뜻한 마음을 지닌 인간도 보여주었다. 언젠가 혹 내가 인간들과 다시 함께할 날이 온다면 그땐 분명 더 나은 모습일 거다.
저는 언제든 기다릴게요. 황룡님이 돌아오신다면 그땐 환하게 웃으며 맞이할 수 있도록 잊지 않을게요.
황룡은 머리를 들어 연서의 작은 손을 한번 지그시 바라보고 천천히 연못 위로 몸을 띄웠습니다. 황금빛 비늘이 달빛을 받아 더욱 빛나며 위풍당당한 모습이 되살아난 듯했습니다. 그렇게 황룡은 한 차례 크게 포효한 뒤 별빛이 어른거리는 하늘 위로 솟아올라 멀리 사라졌습니다. 그곳에 남은 것은 조용히 출렁이는 연못과 밤바람에 머리카락을 흩날리는 연서뿐이었습니다.